안녕하세요. 하리보골프의 김태형 프로입니다. 이번에는 아이언으로 칠 때, 벙커 칠 때 연습 방법, 그다음에 잘 치기 위한 좋은 꿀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벙커를 치실 때 제가 꼭 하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체중이 왼발에 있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거는 아이언이랑 어프로치랑 똑같은데요. 벙커샷을 할 때 체중이 왼쪽에 있는 상태가 돼야 채가 위에서 아래로 쳐지기 때문에 공을 잘 컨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 벙커를 연습하실 때 굉장히 좋은 연습이 있습니다. 이게 스윙을 할 때 벙커를 이렇게 땅을 쳐보는 거는 사실 벌타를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 뭐 되게 좋으신 분들이라면은 벙커를 한번 채를 건드려도 크게 뭐라고 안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공이 있는 상태에서 뒤에 이렇게 일자로 선을 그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 채를 놔두고 연습 스윙을 해보는 겁니다. 해보면은 내가 왼쪽에서 모래보다 앞쪽에 땅이 닿으면서 쳐지면은 good shot 잘한 거고요. 뒤에서부터 닿으면은 굉장히 큰 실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벙커를 치기 위해서 아이언은 어느 정도 공의 컨택이 되면서 공이 먼저 맞으면서 들어가는 게 훨씬 효율이 좋은데, 모래가 맞으면서 쳐버리면은 공이 정말 바로 앞에 떨어지니까 그거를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공을 칠 때 아이언을 치시거나 우드를 치실 때는 공을 멀리 보내야 되기 때문에 모래를 쳐서 치면은 당연히 많은 저항을 받고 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큰 실수가 나올 수 있으니까 공을 바로 컨택을 해주시려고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백스윙을 굳이 크게 하지 마라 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만약에 백스윙에서 이렇게 큰 상태가 되면은 당연히 체중은 오른발로 이동이 잘 되기 때문에 백스윙을 4분의 3 정도만 한 상태에서 왼쪽에 체중을 두고 치시는 게 훨씬 더 공을 컨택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거를 끝까지 가서 친다? 저는 그럴 바에는 두 클럽 길게 보고 치시는 게 효율이 좋을 것 같아요. 채를 굳이 내가 페어웨이에서 치는 거리보다는 한두 클럽 정도 길게 보고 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말은 앞에 엄청나게 높은 턱이 있어서 이게 못 나갈 것 같으면 짧게 치시는 게 좋겠지만, 7번 아이언으로 150m 간다고 하면은 벙커에서는 130 정도만 간다 생각하고 치시면 되니까 130의 느낌으로만 치시는 게 좋겠습니다. 벙커를 하실 때 아이언은 채를 조금 짧게 잡으신 상태에서 백스윙 끝까지 하지 말고 왼쪽에 체중이 잘 있도록 해서 위에서 아래로 쳐주시는 느낌이 훨씬 좋은 느낌이 될 수 있습니다.
8번 어프로치 샷에서는 제가 모래를 이렇게 퍼내면서 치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아이언은 그렇게 치시면 망합니다. 손목이 백스윙에서 바로 꺾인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쳐놓은 느낌. 공이 먼저 맞고 나서 모래가 맞아야지, 이거를 모래가 맞고 공이 맞으면은 이 사이에 모래가 끼어버리면은 당연히 멀리 안 나가니까 우리가 멀리 치기 위해서는 공부터 타격해야 된다. 꼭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페어웨이 벙커 약 150m 정도 되는 벙커샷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벙커를 치실 때 생각보다 우리가 스윙을 크게 해서 다 치려고 하지 말고 한 클럽에서 두 클럽 정도 길게 잡으신 상태에서 4분의 3 스윙으로 공을 먼저 타격하는 느낌으로 하시면은 어느 정도 탈출할 수 있으니까 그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